법구경 제일 장 쌍품, 게송 오 번. 증오로서는 증오들이 이 세상 어느 곳 어느 때에도 그치지 않는다. 오직 무증오로서만 그것들은 그친다. 이것이 옛부터 이어져 온 영원한 진리이다. 증오로서는 증오들이 이 세상 어느 곳 어느 때에도 그치지 않는다. 오직 무증오로서만 그것들은 그친다. 이것이 옛부터 이어져 온 영원한 진리이다. 증오로서는 증오들이 이 세상 어느 곳 어느 때에도 그치지 않는다. 오직 무증오로서만 그것들은 그친다. 이것이 옛부터 이어져 온 영원한 진리이다. 게송 육 번. 세상 다른 이들은 또한 이곳에서 우리가 언젠간 모두 죽는다는 사실을 뚜렷이 알지 못한다. 오직 그 사실을 뚜렷이 아는 이들만이 바로 그것으로 인해 그들의 모든 다툼들이 그친다. 세상 다른 이들은 또한 이곳에서 우리가 언젠간 모두 죽는다는 사실을 뚜렷이 알지 못한다. 오직 그 사실을 뚜렷이 아는 이들만이 바로 그것으로 인해 그들의 모든 다툼들이 그친다. 세상 다른 이들은 또한 이곳에서 우리가 언젠간 모두 죽는다는 사실을 뚜렷이 알지 못한다. 오직 그 사실을 뚜렷이 아는 이들만이 바로 그것으로 인해 그들의 모든 다툼들이 그친다.